낮게. 아하. 앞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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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야 돼. 칠 때.
놔둬 놔둬.
쭉, 오케이.
재영이 옆에서 보는 게 나아요?
오케이. 좋아요, 좋아요.
옆에서 보는 게 나아?
기합 넣고.
내 자세 볼 때 옆에가 나아요?
쭉.
그렇지, 여기가 안 맞네.
땅볼 쭉.
이렇게 대각선이 제일 낫더라고.
좀 더 앞으로. 앞으로.
아, 아파.
야, 라스트 하나. 하나 더. 몸이 빠지면 안 돼, 몸이. 하나 더. 쭉.
아우.
아.
아니야.
네. 아, 가운데인데. <laughs> 하나 더, 하나 더, 진짜.
힘이 바닥 들어갔어. 또 한 명 더 와.
네. 다음, 다음.
아, 여기 있어요, 곧. 여기 하나.
아, 하나 더.
왜? 잠깐만.
땡기니까, 그래, 땡기니까.
나이스 볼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업 맞아요, 업 맞아.
아!
오케이, 그 느낌대로.
잠깐만, 잠깐만.
다음, 다음.
껍질이 벗겨진 거야.
아, 윤정, 윤정.
일로 와.
수고하셨습니다.